당신 찾는 장난감 바로 이곳에 있다. 명탐정 장난감 황제. 안녕하세요, 명탐정 장난감 황제예요. 자, 오늘은 또봇 재판 제품 기가7 그리고 미니 기가7 마그마 미니 마그마 6 많이 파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자, 그 사건 현장으로 가볼게요. 사건 현장으로 고고! 여기는 또봇 V3 쪽, V쪽이 있고요. 또봇의 미니 마그마 6 44,900원이고요. 마그마 6 멋있어. 자가 더 멋있네요. 여기 엄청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미니 기가 7이에요. 기가 7 40,900원. 이 기가 7이 더 조그만데, 아니 기가 7이 더 큰데 왜 이거는 이게 더 싸지? 이상하네. 마그마 6보다 이게 더 싸네요. 신기하네. 40,900원. 자, 미니 기가 7이에요. 여기 엄청나게 많고요. 괜찮은데 왜 이렇게 싸게 파는 걸까? 자, 그리고 이번에는 또봇 기가 7이에요. 자, 기가 7 예전에는 구하기 힘들었는데 인기가 있어서 그런 건지 일단 재판에 내줬어요. 10단합체는 전철 없기 때문에 10단합체 기가 7, 어드벤처 X, 또봇 D, 테라클, 태권 K, 어드벤처 Z, 카고, 어드벤처 Y 합체하면은 7단합체 기가 7. 이 모습을 보세요. 오, 진짜 원장님 엄청 단단하게 생겼습니다. 자, 기가 7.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시끄러워.
저희 이마트 용인점은 10시에 당일 영업을 종료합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요. 자, 그러면은
잠시 후 10시 이후에 계산대를 이용하실 수 없습니다.
자, 이제 이곳은 도대체 어딘 걸까요? 바로 방송에서 나왔다시피 이마트 용인점이에요.
고객님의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필요한 사람 이곳에 와보시고요.
저희 이마트 용인점은 10시에 당일 영업을 종료합니다.
자, 다음 사건 현장 어딨지? 다음 사건 현장으로 갑니다. 자, 다음 사건 현장으로 고고!
잠시 후 10시 이후에.